사 도? 그냥 더 올려.
칠십오 도로?
아니, 칠십팔 도로 올려.
그리고 확 올렸다가 또
공격 나이스.
어?
올렸다가.
아, 솜브라만 없어라.
응.
나 솜브라 없으면은 볼 잘할 수 있는데.
됐어?
아, 솜브라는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다.
나 이제 랜드 빼고 와서 좀 집중할 수 있어.
예.
민폐였네.
<laughs>
이
쏘리 쏘리.
위도.
오빠 시끄러워.
나? 내가? 내가 뭐라는데? 아, 총 그만 쏘라고?
나 문 열어줘.
에씨, 안 해.
아니, 아니야, 해리바 그거 아니야.
왜?
나 그거 할 거야.
싫어.
아, 빨리. 이겨야 돼.
왜 안
어, 왜?
나 이기고 싶어.
열어줘?
또 내놔.
오빠 왜 나 무시하고 그냥 갔어?
아, 진짜로 이기자.
이기려 하는 거야, 씨.
웅찬이가 열어줬네. Thank you.
너도 선수 할 수 있는 거 알지?
응?
여기 왜 있어요?
위도 있다. 찍었어요. 뭐야, 얘는? 죽을라고 나는. 어, 나 너무 앞이야, 미안, 얘들아.
한대, 메르시.
와,
위도 저기 위에 있다.
내가 위도우 딜 못하게 하고 있는.
끝, 끝. 위도.
다 잡아줬어, 진짜. 나만 쟤 못 잡았다. 괜찮아, 다 잡았어, 근데 나머지. 거기 있었어, 위도우.
온다, 얘네. 얘 비빌 것 같아. 안 비빈다.
비비면 돼. 됐어, 됐어.
네.
뭐야, 위도우 독당했어?
민호 오빠 끊겼나 보다.
혼자 있어요.
나 말이야?
Yes.
되게. 솔저 한 대.
위도우 위치 좀.
네. 위도 여기 정면.
정면.
어. 힘.
아, 디바 일로 왔네. 쟤나 어떻게 알았지? 위도우 궁인가?
어, 나 죽었어?
아니, 위도 궁 없었, 끝났는데?
아, 그냥 날라왔는데 마침 내가 왔.
그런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개빡치게.
나 곧 궁 써줄게. 잠깐만.
근데 괜찮을 것 같아. 상태야.
확실히 먹자 그냥.
메르시. 어. 아, my god.
아, 죽겠다.
야, 위도우 어디 위치에 있다.
아, 저 위에 있었다 위도. 새끼 오지게 숨어있네.
어, 드디어 이기나?
어, 팀이 혼자다.
괜찮아.
뭐 혼자 살아남아야지.
어, 불타 뺐다.
나쁘지 않아? 위도 위치 몰라 우리.
어, 안 보여.
맥크리?
디바펑.
오빠 깨진다. 아, 깨지는 건 아니지만.
위도우 정면.
디바 메카.
정면.
아씨.
어?
위도우, 위도우. 이 층.
오케이.
불사 빠졌다.
아, 이 쌍놈 새끼들 진짜.
위도우 어디 있니?
위도 개피. 아이고.
어우.
아이고. 다들 어디 갔지?
다들 죽었어.
뭐 메카 겁나 거슬리네 저거.
오바즈 디바해.
조심, 조심, 아나, 조심, 아나, 조심. 아나, 아나 살려야 돼. 오케이.
위도우 왼쪽 이 층.
네, 볼게요.
그럼 나 일 층 잠깐 갈게.
제가 공 포인트 줄게요. 여기 오히려 위에.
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
나도 맛 끊겨줄게 이거. 새끼. 이만궁 있는 줄 알아.
어, 자고 있어.
나이스!
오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제우.
그거 잡을 수 있지? 못 잡으면 좀 슬플 거야.
어, 잡을 수 있어. 천천히 잡은 거야. 천천히 잡은 거야. 소름 돋겠지만 천천히 잡은 거야.
예, 공 누구한테 줄게요.
어, 뭐 아파.
불사 빠졌는지 알려주세요.
아! 쉣, 저 없어요, 지금.
오케이. 디바 던졌어.
불사 빠졌는지 불사 call please. Thank you.
아, 안 보여, 거기.
어, 나이스. 디바 잡았다. 가는 중.
아, 일 한 번만. 아니야, 나
누나 어딨어요?
그게 못 받았어요. 그냥 써, 써야겠,
디바 나한테 뛰었어.
그냥 써야겠다. 어쩔 수 없다.
어!
나이스.
세 명 죽였어. 어, 메를 살린다. 위도우 살렸어. 필요 없어.
안 돼.
어, 별 소용 없어.
디바 안 돼.
위도우만 보면 돼.
이기나?
어, 나 밀어줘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끌어줘, 제발.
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어, 나이스.
어, 솔저 팟지.
휴.
Thank you. 안 바꿔도 이기지?
맞지 아닌 것 같아.
솔저 팟지 아니야, 이거? 쏘리.
아!
위도.
진짜 재수없다.
<laughs>
더 재수없어. 지가 얘기해놓고.
아, 승재 이미 알고 있었어.
어, 알고 있었어, 미안.
야.
한 번 더 죽이나? 오.
와우.
<laughs>
오.
와우.
어.
오케이, 인정할게.
아, 이.